여러분, 산업구조를 알면 부자가 됩니다. 좀 더 엄밀히 말하면 산업구조를 주식시장에 적용을 하고 활용을 하게 되면 부자가 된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대기업이 있고 중소기업이 있다. 이거 모르는 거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걸 언제 어떻게 주식시장에 적용을 해야 되는지 그걸 모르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중요한 산업구조 주식시장에 적용하는 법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할게요. 우리나라 산업구조는 누구나 사실 다 아는 상황입니다. 보게 되면 대기업이 있죠. 대기업. 그리고 밑에는 중소기업. 보면 대기업에 삼성전자나 현대차, 뭐 한국조선해양 또는 철강에서는 포스코홀딩스 이런 대기업이 있고 그 밑에 벤더 기업들이 있죠. 벤더. 중소형 부품주들이죠. 물론 이 차 벤더까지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우리나라의 산업구조는 이런 산업구조입니다. 이런 산업구조에 있어서 대기업들은 꾸준히 성장을 합니다. 계속 시가총액도 좋아지고 계속 성장을 하게 되고요. 중소형 기업들은 대기업과 함께 꾸준히 성장하면 좋지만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 어떤 대, 중소기업 삼성에 만약에 삼성에 납품하는 기업이 계속 영업이익이 좋아진다. 그러면 뭐 단가도 후려치고 경쟁사도 만들고 해서 중소기업들은 이렇게 성장하다가도 또 꺾이고 성장하다가도 꺾이고 이렇게 횡보를 하게 됩니다. 횡보를. 이건 대기업 밑에 일 차 벤더 이렇게 납품하는 중소형 장비 부품주에 대한 산업구조입니다. 물론 예외라는 것은 뭐 바이오라든가 콘텐츠 이런 애들은 뭐 이런 산업구조가 아니, 아니니까 주가가 예외적으로 움직이고요. 하지만 지금 얘기하는 것은 이런 대형주 밑에 납품하는 거, 자동차가 있으면 자동차 부품주, 삼성전자가 있으면 아이티 부품주, 뭐 한국조선해양이 있으면 조선기자재, 뭐 포스코홀딩스가 있으면 중소형 철강주, 이런 식으로 대기업이 있고 중소기업이 있는 이런 우리나라의 구조기 때문에 이제 이런 구조들을 어떻게 주식시장에 적용을 해야 될까? 그걸 설명을 드릴게요. 그건 뭐 너무나 쉽습니다. 주식시장이라는 게 사실은 무질서하게 움직이고 사실은 너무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확률 게임이잖아요. 확률 게임. 어떻게 확률을 높일까? 거기에 따라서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쉬워집니다.
제가 이런 산업구조를 가지고 가장 주식시장에 적용을 할 때는 실적 시즌입니다. 실적 시즌. 실적 시즌은 지금 실적 시즌은 만약에 일월에서 삼월, 일 분기죠. 일 분기. 일월에서 삼월이 끝나면 분기나 반기, 반기가 끝나면 사십오 일 안에 실적 보고서를 하게 되죠. 사십오 일이면 오월 십오일 안에 실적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실적 발표는 삼성전자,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를 통해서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되고, 주로 뭐 한 사월까지건 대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하고 사월 넘어가고 실적 발표가 끝나는 뭐 마지막 주나 이때는 중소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이런 어떤 밴드 구조로 우리나라가 산업 구조가 되어 있으니까 대기업, 이번에 보면 삼성전자가 실제로 어닝 쇼크가 나왔죠. 어닝 쇼크. 그러면 반도체 장비 부품주들도 실적이 좋기는 어렵습니다. 실적이 안 좋을 확률이 높다. 그러면 어닝 쇼크가 나고 지금 매수하기보다는 만약에 내가 반도체 장비주 매수하고 싶다 그러면 많이 밀렸다 하면 지금 분할 매수, 그 다음에 오월 십오일 실적 발표, 실적 발표를 보고 매수, 이렇게 분할로 매수하고요. 만약에 삼성전자가 정말 실적이 좋게 발표 났다 그러면 실적 발표 전에 매수를 하는 거죠. 이처럼 현대차는 실적이 좋게 나왔으니까 자동차 부품주들은 지금 매수 관심이 가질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일단 실적 발표 이런 밴드 구조에 따라서 어떤 섹터를 매수할까, 대기업 실적 발표를 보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이거는 뭐 큰 틀에서 관심을 가진다는 거고, 정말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실적 시즌에 보면 실적이, 실적이 좋게 발표돼도 주가가 떨어질 때 있고, 실적이 정말 안 좋게 발표해도 주가가 올라갈 때도 있고, 중소형주에 대한 얘기입니다. 지금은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것은 중소형주 실적 매매지요. 중소형주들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뭐 무질서하게 느껴질 겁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언제 딱 매수를 했을 때 확률적으로 주가가 상승을 할까? 이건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앞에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나라 산업구조를 다시 보게 되면 중소형주들은 크게 보면 영업이익이 이렇게 좋아지게 되면 또 어느 정도 뭐 견제도 하고 하면서 밀리고 이렇게 파동을 그리게 됩니다. 영업이익이. 물론 이렇게 더 좋아졌다가 밀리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보면 이런 상황에서 보면 영, 실적이 정말 좋게 나오는 기업, 실적이 좋게 나오는 기업은 월봉 하단 부근에 또는 월봉 하단에서 조금 반등 나오는 이런 부분, 여기에서 실적 좋아지는 종목을 매수했을 때 상승할 확률이 훨씬 높고요. 대신 위에 크게 상승했던 이런 위에서 월봉 상단에서 실적이 좋은 기업은 추가 랠리 할 수도 있지만 밀릴 확률도 있습니다. 이거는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산업구조에 따라서. 그렇다면 실적 시즌에서는 다시 보면 실적 시즌에서는 우리가 찾아야 될 기업들은 일단 월봉 차트로 길게 보면 장비 부품주 중에 월봉 차트에서 길게 보고 이렇게 월봉이 파동이 그린데 월봉 하단에서 횡보하다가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 또는 하단에서 조금 반등, 중하단 위치, 이런 자리에서 실적이 좋아지는 중소형주를 매수하면 상승할 확률이 훨씬 높고요. 하락할 확률보다. 그렇다면 실적이 얼마나 좋아지는 기업을 매수해야 되냐? 제가 주로 하는 거 팁을 드리자면 실적 시장에서는 첫 번째, 뭐 가장 뭐 기본 중에 기본인 자본총계. 자본총계가 일단 부채총계보다 큰 기업입니다. 부채총계. 부채가 많으면 주가가 상승할 때 부담이 되고 특히 지금처럼 금리가 높을 땐 더더욱 그렇고요. 그래서 첫 번째, 자본총계가 부채총계보다 높은 기업. 어, 요 앞에 영 번은 기본적으로 월봉 중 하단의 위치, 요거는 뭐 따로 미리 설명을 드렸으니까 실적 중에 우리가 재무제표를 분석을 했을 때는 일단 자본총계가 많은 기업, 두 번째 중소형주는 딴 거 볼 필요 없습니다. 영업이익입니다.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이 작년, 작년 동기, 지금 일 분기면 작년 일 분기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는 기업. 그 다음 영업이익이 증가가 돼야지 주가가 아, 이 기업 변화가 생겼구나 그러면서 움직이게 되는 거고요. 세 번째는 요게 조금 중요한데 시가총액 나누기.
시가총액 나누기 갈로 열고 분기 영업이익, 일 분기니까 일 분기 영업이익, 영업이익, 이 분기면 이 분기, 삼 분기는 삼 분기, 사 분기면 사 분기, 분기, 분기 영업이익 곱하기 사. 우리가 일 년은 사 분기로 되니까 이렇게 되면 이게 직접 영업, 분기 영업이익이 일 년간 계속 된다고 예상을 하는 거죠. 곱하기 사까지 가면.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육보다 낮은 저평가. 이런 기업들 여러분, 영 번 월봉 중하단 위치, 자본총계가 부채총계보다 많은 기업, 영업이익이 작년도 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 또는 흑자 전환입니다. 흑자 전환도 되고요. 적자에서 흑자 전환. 세 번째, 시가총액 나누기 분기 영업이익 곱하기 사 했을 때 육보다 낮은 숫자. 이건 저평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기업을 매수한다면 여러분 생각보다 큰 수익이 나실 겁니다. 사실 이런 기업들이 많이 안 나와요. 보면. 하지만 여러분들이 찾는다면 크게 수익이 나고요. 그래서 이번에 다가오는 실적 시즌에서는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주식시장을 한번 바라본다면 다 아는 상황이지만 좀 더 뭐 영업이익이 좋아져야 주가가 움직인다. 또 밴드 구조에 따라서는 월봉 하단에서 매수한다. 금리가 높기 때문에 부채가 큰 기업은 매수하지 않는다. 뭐 너무나 상식적인 상황이잖아요. 하지만 이걸 주식시장에 생각을 하고 적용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실적 시즌에서는 이런 것들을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기법, 큰돈 움직이는 것부터 해서 소액으로 부자 되는 거 다 설명을 드리잖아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밑에, 밑에 보게 되면 구독이라고 표시되어 있을 겁니다. 구독. 구독 눌러주시고요. 구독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댓글 하나 달아주, 좋아요 눌러주시고 뭐 댓글 하나 달아주시면 힘이 나니까요. 뭐 감사합니다. 댓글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산업구조에 대해서 뭐 짧게 설명을 드렸지만 산업구조를 주식시장에 적용하는 법 짧게 설명을 드렸고요. 실적시장에서는 더더욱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이번 실적시장에서는 정말 좋은 종목 사서 크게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이희근이었습니다.